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주도 이모 웃음꽃 짱아예요. 저 여기 어디게요? <laughs> 성산 왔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성산의 성산 바르라고요. 여기는 이제 수제 과일청, 그다음에 수제 티라미수, 청귤하고 그 한라봉 에이드, 청귤 티라미수랑 청귤 아니 한라봉 그 티라미수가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. 그리고 그냥 돌담길 보이세요? 되게 정겨운 그 성산에 아주 아잠한 그리고 그러면서 좀 약간 편안함을 주는 그런 카페 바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에이드랑 티라미수를 시켜놨어요. 자, 여러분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연준아, 은서야, 다영아 사랑해. <laughs> 여러분, 제주도는요 야외에서 먹어야 맛있죠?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돌담 보이시죠? 돌담 view를 보면서 지금도 방금 그 손님 나가셨거든요. 여기 앉아가지고 에이드나 뭐 커피 마시면 정말 분위기 있고 편안할 것 같아요. 그죠? 약간 이런 제주도 힐링하러 오는 거잖아요. 그죠? 예, 여러분, 제가 지금 티라미수랑 에이드가 나왔는데요. 사장님한테 특별한 비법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달라고 했습니다. 잠시만요, 여러분. 사장님, 티라미수 너무 맛있어 보여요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되게 독특한데요?
네, 이제 아무래도 오리지널 일반적으로 커피 들어가는 그 맛이고요.
예.
저희는 커피랑 이제 중간에 시럽 대신에 저희 과일청 직접 만드는 과일청 사용하는 거고요.
아, 직접 만드신? 아, 예.
그래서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티라미수랑 비교하시면 조금 더 새콤달콤한 맛이고요.
아, 새콤달콤한. 그렇죠. 왜냐면은 이제 위에 보면은 또 그 청귤이랑 요거 한라봉이 위에 또 올려져 있고요.
네.
그러니까 사장님 그 수제로 만드시는 거 직접 다 갈아가지고 만드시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너무 달콤해 보여요. 되게 독특한데요?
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항상 건조기에 말리시는 건가요, 직접?
<laughs>
네, 다.
아, 이것도 다 말리시는 거예요?
수제로 말려서 하는 것
아,
네, 이제.
같아서.
그래가지고 이제 다 이게 수제라고 하시는구나.
그리고 얼음이 딱 그냥 여름에 딱 좋게 포인트에 샤베트 같이 해가지고 시원해 보여가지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어우, 맛있겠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